자, 오늘 칠월 십사일 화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 나스닥이 마지막에 급락이 나왔으며 오늘 아시아 증시의 분위기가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동안 좀 힘들게 달려오다가 조금 쉬어가는 구간이라 생각하고 싶지만 캔들이 또 신경 쓰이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부터 또 미국 증시 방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의 지수와 수급은 별로였지만 역시나 오늘 시장에서도 좋은 종목들이 쉽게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단타든 스윙이든 뭐 중장기든 일단 적당히 양봉이 떴다 싶으면 적당히 줄 때 먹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주식을 평생 한 종목만 매매할 것도 아니고 매매하는 것마다 머리 꼭대기에서 정확하게 매도할 자신이 없다면 그냥 시장에 순응하고서 적당히 줄 때 먹고서 또 다른 기회를 노리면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가야지 무조건 버티다가는 크게 뒤통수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전량 매도를 안 하더라도 일부 물량이라도 줄 때 먹어야지 최악의 캔들이 나오는 상황을 방지해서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줄 때 먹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종목이 유비케어란 종목입니다. 저도 하루 종일 유비케어랑 씨름을 했는데 중요한 자리 돌파 구간이라서 정말 쉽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로 봤을 때 주식을 계속 보유했었더라면 정말 아쉬워할 뻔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마감을 할지 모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줄 때 먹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슈가 오후장에 뉴딜 발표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조 원을 투입해서 일자리 백구십만 개를 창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뉴딜 관련주가 적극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오늘 발표 이후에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풍제약이나 휴마시스 이렇게 잘 나가는 종목들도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꽤나 긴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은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고 지금 상태에서 고점에 매수하는 것은 보통 심장을 가진 사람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확률적으로 쉽게 먹을 자리를 노려서 들어가야지 고점에 물릴 확률이 높은 종목을 들어가서 하이 리스크를 부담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제 기준일 뿐이며 뭐 이런 종목 그리고 요즘 주식시장 주식을 하면서 이런 상황들은 보기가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예외적이긴 하지만 나중에 시장이 또 재미가 없어진다면 단기 급등주를 고점에 잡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줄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지수 상황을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전 고점을 유지해준다면은 어차피 매일 좋은 종목들이 나오겠지만 어제 미국 증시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필 잘 나가다가 급락이 나왔으며 여기서 추가 하락이 없거나 아니면 상승을 시도해서 또 윗꼬리를 길게 달고서 음봉으로 마감을 한다면은 그때부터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 단 하루 가지고 판단을 하기가 힘들겠지만 만천 포인트 근처까지 갔던 게 한 방에 만 팔백 포인트에서 만 사백 포인트까지 적지 않게 내려왔습니다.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할 것 같으며 이번 음봉도 저번처럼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급이 양매도 수급이 나왔으며 게다가 신용잔고가 지금 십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요즘 시장 오르는 종목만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럼 어떤 종목들이 있었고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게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래대금 상위로 봤을 때 오늘 매매할 종목들은 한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 부광약품을 매매했으며 신풍제약은 손도 못 댔습니다. 그리고 디피씨 이거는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손도 못 댔습니다. 코스피에서는 부광약품과 뭐 눈에 띄는 종목은 부광약품, 신풍제약, 디피씨 이런 종목들이 있었으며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유비케어, 시노펙스, 어제 상한가를 갔던 시노펙스가 또 시세가 나왔습니다. 유비케어랑 시노펙스, 씨젠 상위 종목들은 제가 한 번씩은 매매를 했습니다. 주가가 급하게 오른 상태에서 이 오른 자리를 지켜준다. 이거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 생각하며 씨젠이라는 종목이 고점을 찍은 다음에 주가가 쉽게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씨젠이나 뭐 다른 종목들, 신풍제약 봤을 때 요즘에 주가가 한번 오르면은 꺾이지 않고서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씨젠도 과연 신풍제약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올지 정말 궁금한 종목 중에 한 개입니다. 그리고 비트컴퓨터 이런 뉴딜 관련주들이 마지막에 좀 급락이 심했으며 특히 유비케어, 이 유비케어라는 종목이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렸습니다. 윗꼬리가 적당히 달리거나 전 고점을 유지를 해주면서 달린다면은 그렇게 신경을 안 쓸 텐데 지금 윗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장중에 두 번째 브이아이 직전까지 갔다가 걸리지 않고서 이십삼 퍼센트에서 그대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자리가 당연히 이런 종목은 항상 설명드렸다시피 전 고점부터 봐야 됩니다. 최근 고점을 보면은 만 삼천삼백 원, 그리고 이때 눈에 띄는 고점을 보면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지금은 장중에 이 만 삼천삼백 원을 가볍게 돌파했으며 중요하게 봐야 될 자리는 당연히 만 삼천삼백 원에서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이 사이 가격을 중요하게 봐야 되며 오늘 장중에 중요하게 봤던 저의 가격은 만 삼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이 왜 중요했냐면 브이아이가 처음 걸렸기 때문에 처음 걸려서 이 가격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서 이 가격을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물론 이전에 훨씬 전에 저는 오전에 잠깐 눌렸다가 다시 고점 돌파할 때 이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만 이천칠백 원쯤에 접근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스윙 투자로 가져가려다가 마지막에 좀 매물이 쌓이고서 그리고 거래량도 여기서 눈에 띄게 줄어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황금선을 깨기 전에 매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도 회복해 줄 때 매매를 하고 일단은 두 시 넘어가지고 재료가 나온 다음에 판단을 하자 싶어서 일단 발을 뺐는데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마감했습니다. 뭐 어차피 이런 종목은 지금 당장으로 추세를 파악하기가 힘들고 어차피 중요한 자리를 다시 회복을 해준다면은 또 어디로 튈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항상 종목을 고를 때는 이 중요한 자리에서 멀지 않은가, 가까운가 이거를 보시고 최대한 확률적으로 쉬운 자리만 골라서 공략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시노펙스는 이미 두 번째 양봉이 나와서 그 뒤에 매매는 확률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단기간에 좀 급등이 나왔다면은 그 급등 이후에 떨어지지 않, 떨어지지 않고서 지켜주는 구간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쉬어가는 구간들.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급하게 올랐다가 쉬어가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다시 급하게 오르고, 굳이 위험하고서 확률적으로 불리한 자리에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확률적으로 유리한 자리에서, 확실한 자리에서, 그리고 손절을 좀 잘, 잘할 수 있는 자리에서, 그런 자리에서만 공략을 해야지 수익도 편하게 내면서 최악의 상황일 경우에 손실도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뉴스로 급등이 나왔던 셀리버리, 뉴스로 한 방에 급등이 나왔다가 고점 뚫어주지 못하고 그대로 추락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런 건 물귀신처럼 밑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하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지지해주지 못하고 황금선 아래로 다시 내려왔는데 밑에서 물귀신처럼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합니다. 이렇게 괴상한 캔들이 나온다면은 그 뒤에 매매는 그냥 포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뭐 장대 음봉이든 긴 윗꼬리든 이런 캔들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고 그 다음 날부터 서서히 이 캔들을 회복을 해줄 때 그때만 매매 대상이 되지, 괴상한 캔들이 나온다면은 일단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알서포트도 마지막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잘 나가던 종목들 마지막 보시면은 딱 두 시 넘어서 두 시 십 분 되기 전부터 신호가 오더니 이렇게 급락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었으며 제가 오늘 시장에서 보고 있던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여전히 신고가 근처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바이오팜이 끝까지 하락하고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상장가가 너무 잘못되었습니다. 사만 구천 원짜리가 두 배 뻥튀기도 모자라서 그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시장의 관심을 덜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상장 전에 관심이 엄청났던 이 바이오팜이 거래대금이 삼천억도 안 나왔습니다. 주식시장은 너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 수 없고 이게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데 기관 투자자 손에 달렸습니다. 기관 투자자가 상장 초기부터 들어왔던 이 매수세처럼 작정하고 또 매수가 들어온다면 당연히 여기서 이동평균선 회복하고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관 투자자 목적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 팔아먹는 게 목적이라면 당연히 지금 억지로 주가를 유지시켜 주다가 그 뒤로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기관 투자자들의 의지로 움직일 것이며 기관 투자자 수급을 따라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정확하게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기관 투자자가 아니라서 앞으로 기관 투자자가 계속 들어올지 그거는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장 둘째 날까지 상한가가 나온 소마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센트랄모텍 느낌이 들어서 상따를 하려다가 오늘 놓쳐버렸습니다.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고 계속 궁리를 하다가 이 구간에서 놓쳐버렸습니다. 게다가 좀 바쁜 시간이라서 여기서 완벽하게 놓치면서 상한가 한 번도 안 풀리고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보니까 예전에 센트랄모텍이 생각이 나는데 지금 세력들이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세력이 없다면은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두 배 뻥튀기 종목들, 이런 거 유통 비율이 적어도 세력이 없으면은 이런 종목들 시가총액이 크던 작든 오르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작고선 유통 비율 작고 그런 논리였으면 마크로밀 멤브레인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서 뭐 만 칠천 원을 넘어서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그렇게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유통 비율이 적고 시가총액이 적어도 이거를 주도할 수 있는 세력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주가는 오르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소마젠은 지금 세력의 힘으로 제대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십 퍼센트 이하에서 시작하면 좀 적극적으로 넣어보자 생각을 했는데 십 퍼센트는커녕 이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첫날부터 상한가 간 다음에 연속 상한가를 가는 대박주는 정말 만나기가 힘든데 앞으로 상장하는 에이프로란 종목도 기관 투자자가 뻥튀기를 시킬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또 앞으로 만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센트랄모텍도 처음에 상한가, 점상, 점상. 물론 소마젠이라는 종목이 센트랄모텍 초기처럼 시가총액이 작은 게 아니고 지금도 삼천억 규모인데 이 세력이 정말 작정하고 들어왔다면 어디로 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저는 매수 타이밍을 이미 첫날부터 첫날에 매매를 하긴 했지만 이때 수익을 실현하고서 첫날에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뒤로 공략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봤던 종목들이 씨젠이랑 뭐 드림텍, 예전에 강했던 것들, 중요한 자리 뚫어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드림텍이란 종목도 뭐 이런 거 갑자기 중요한 자리 뚫어주면서 장대양봉 뜨는 종목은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런 종목이 그 다음날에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눌림목을 이용해서 먹을 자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정확하게 눌림목 이후에 시세가 나왔는데 한 마이너스 사, 오 퍼센트까지 눌렸다가 이 사, 오 퍼센트에서 고점 삼 퍼센트 근처까지 거의 칠, 팔 퍼센트의 변동이 나왔습니다. 이 변동을 이용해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으며 이런 종목들은 공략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혹시나 다음에 드림텍 같은 이런 그림의 종목이 나온다면 급등 다음에 그 다음날에 마이너스로 눌리게 된다면 그러면은 잠깐 오전에 치고 올라가는 타이밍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뒤로는 계속 하루 종일 급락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황금선 회복하고서 최근 반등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전 고점에서 멀어졌으며 지금 차트만 비교를 해보더라도 유비케어는 전 고점 아래, 드림텍은 전 고점 위에. 오늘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오늘 시장에서 드림텍을 봤던 이유가 전 고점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셀리버리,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던 유니테스트, 부광약품. 부광약품도 정말 무서운 기세로 올랐지만 이때 안 좋은 캔들이 뜨면서 그 뒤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비케어 매매 영상을 남기면서 이런 캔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남겼는데 잘 나가던 주식이 갑자기 고점에서 이런 커다란 음봉이 뜬다. 그 뒤부터는 지수든 종목이든 경계를 해야 됩니다. 이 음봉이 바로 회복해 준다면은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바로 회복해 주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떨어진다면 그 뒤부터는 거래량을 자연스럽게 잃으면서 주가가 어디까지 밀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안 좋은 캔들 때문에 그 뒤로 회복해주지 못하고 그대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자리였으며 역사적 신고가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았는데 여기서 날개를 펴지 못하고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냥 적당한 양봉 한 사만 원 위에서 마감을 했더라도 그전 고점까지 거리가 멀지 않아서 그 다음날에도 공략이 가능했을 텐데 오늘 윗꼬리가 좀 많이 길어서 앞으로 매매가 힘들거나 다시 회복을 해줄 때까지 시간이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의 거래에서 첫 체결이 되었는데 레버리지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버스가 상승 중에 있으며 첫 체결에서 어떤 종목들이 체결이 되었냐면 저는 항상 시간의 거래를 봅니다. 시간의 거래에서도 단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를 보고 있으며 첫 체결이 중국에서 돼지 열병에 이어서 구제역이 발생했다는 소식에 이글벳이란 뭐 체시스 이런 단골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뉴스를 보고서는 잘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뉴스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한다더라도 누구나 알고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뭐 셀리버리든 장중에 뉴스를 보고서 잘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뉴스가 뜬다 하더라도 저는 차라리 뉴스로 인한 상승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거래량을 몰면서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는 상승을 더 좋아합니다. 미국 증시가 바로 회복이 나와줘야 될 텐데 회복이 나오지 않는다면 줄 때 먹는 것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